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1년 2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할 찬송은 310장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2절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3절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4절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41절부터 43절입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니 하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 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다툼입니다. 다툼. 여러분, 가장 가까우면서도 가장 멀어질 수 있는 사이, 형제 사이 아닐까요? 형제. 괜한 오해나 이권 경쟁으로 멀어질 수 있고 다툼으로까지 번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죽하면 형제의 난으로 불리는 그 대기업 총수들의 싸움, 우리가 참 종종 보지 않습니까? 성경에는 형제의 난들이 참 많이 나와요. 인류 첫 조상 가인과 아벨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의 두 아들 이스마엘과 이삭, 또 이삭의 두 아들 에서와 야곱, 그리고 야곱의 12 아들 중에서도 요셉을 유난히 미워했던 형들과의 다툼, 그리고 그들의 후손들이 그 12지파가 쉼없는 다툼이 계속되고 결국은 남과 북으로 갈라지게 되는 그러한 일도 있지 않습니까? 사사기 8장에 보면 다툼으로 시작하는 내용을 볼 수 있어요. 기드온이 하나님의 역사로 미디안 대군을 물리쳤잖아요. 이 미디안 대군을 물리치고 나니까 느닷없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나타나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사기 8장 1절 보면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미디안과 싸울 때 왜 우리를 안 데리고 갔느냐. 그러면서 그게 못내 서운하고 섭섭한 마음을 그 대접받지 못하는 것에 대한 표현을 하면서 다투었다 그랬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 성으로 귀환하면 모든 갈등이 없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뜻하지 않은 분쟁, 다툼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41절 한번 보세요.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왕의 귀환을 도운 유다 지파에 이스라엘 전체 지파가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윗 왕을 찾아와서 한 말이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면서 이 왕을 찾아와서 막 항의를 하는 겁니다. 왕의 귀환을 도울 기회를 놓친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은 유다 지파 혼자서 왕을 도둑질해 갔다고, 그래 독단적으로 행동했다고 비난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42절 보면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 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유다지파 사람들도 이에 질세라 물러서지 않아요. 아주 팽팽히 맞섭니다. 왕은 우리의 종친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셔온 거다. 뭐가 잘못됐느냐? 그러면서 유다지파는 왕으로부터 우리가 무엇을 얻어먹었느냐? 어떤 선물을 받았느냐? 그런 거 전혀 없다고 하면서 자신들의 행동에 대한 정당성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우리는 왕의 집안이기 때문에 왕을 모셔오는 건 당연하다. 우리에게 우선권이 있고 그건 우리의 몫이다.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은 왕에게서 어떤 것도 얻어먹거나 선물을 받지 않았다. 깨끗하다. 오해하지 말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지요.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의 나머지 10지파가 다 물러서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또 물러서지 않아요. 43절 보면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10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이스라엘 지파들은 질보다 양으로 맞섭니다. 유다 지파를 향해서 너희가 종친인지는 모르지만 너희는 한 지파밖에 안 되지 않냐. 우리는 10지파다. 이 레위 지파를 빼놓고 10지파다. 10지파가 이렇게 양이 많은데 우리의 몫이 크니 왕에 대해서 너희보다 우리에게 우선권이 있는 거다. 왜 우리와 의논하지 않고 왕을 도둑질해가는 것 같이 이렇게 모셔갔느냐? 그렇게 따지는 거예요. 이쯤 되면 뭐 웬만큼 서로 물러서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감정이 앞서면 사람이 논리도 중요하지 않아요. 감정적으로 대처하면 끝이 없습니다. 유다 지파가 물러서지 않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결국 이권 다툼이죠. 이권이나 특권이나 욕심이 결국 다툼을 일으키게 됩니다. 한 나라 안에서도 여와 야가 쉴 새 없이 다투잖아요. 여당 야당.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면 다툼보다 섬김 그리고 겸손이 나와요. 우리는 다툼을 위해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아멘이시죠? 내 욕심, 내 이권보다 하나님의 뜻을 앞세울 때 거기에 화목이 이루어지고 화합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 사랑은 뭡니까? 다툼 아니에요. 욕심 아닙니다. 나를 내어주는 사랑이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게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이 배려하고 양보하고 축복하고 사랑하느냐. 결국 그것이 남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다툼이 아니라 사랑으로 주님의 나라를 함께 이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왕의 복권의 귀환의 길을 도왔던 유다지파를 향해서 이스라엘의 10지파가 왜 우리를 빼놓고 왕을 도둑질하는 것처럼 왕을 모셔갔냐고 따지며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오늘도 겸손한 주님의 마음을 더하여 주셔서 괜한 것 때문에 다툼 일으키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웬만한 것은 다 넘어갈 수 있는 지혜롭고 겸손하고 넓은 사랑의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관계에 성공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와 동행하십시오. 감사합니다.